네, 충북 환경교육 한마당 손으로 익히는 탄소중립 교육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충청북도 지속가능발전협의회 기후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박수현입니다. 자, 지금부터 태양광 종이집 만들기 키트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한테 도착한 거는 이 상태로 도착이 됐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딱 꺼내 놓으면은 이렇게 커다란 종이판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 안에 도구들, 그 다음에 이렇게 태양광 종이집 만들기 설명서가 있어요. 그러면 이 설명서를 보고 만들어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태양광 종이집 만들기를 하는 거에는 이유가 있겠지요. 자, 우리 탄소 중립이라는 말 올해 엄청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에너지는 보통 어떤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을까요? 모두 아마 화석연료 에너지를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 화석연료가 우리 지구를 굉장히 뜨겁게 만드는 온실가스를 내뿜는 그 주범인 거는 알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가 태양광 종이집 만들기를 통해서 에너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에 있는 이 내용물들을 하나씩 다 펼쳐놔 보겠습니다. 자, 안에 있는 태양광 패널, 그리고 스티커, 요거는 풍력 프로펠러, 요거는 모터, 그리고 나머지는 선 전선이고요. 여기 안에 투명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엘이디 등입니다. 앞에다가 모두 펼쳐놓고 시작하면은 좋겠지요. 자, 그리고 이 종이는 점선이 다 있으니까 점선을 따라서 뜯어서 모두 놓겠습니다. 자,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살살 잘 떼주세요. 자, 두 개, 세 개, 그리고 가장 큰 집 살살 뜯어볼게요. 자, 집을 뜯었고요. 마지막 옆에 있는 것도 나비 모양처럼 생겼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우와, 잘 안 뜯어지네요. 자, 이렇게 모두 뜯어놓고, 자, 얘는 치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태양광 종이집 만들기가 이렇게 다 뜯어져 있지요. 그러면 이 뜯어놓은 것에 보면은 이렇게 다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런 거는 손으로 꾹꾹 눌러서 다 빼주시면 됩니다. 동그라미, 네모 길쭉이 모두 빼주세요.
자, 그리고 여기 집에는 훨씬 더 많습니다. 옆에 이음매도 있고 네모난 창문들도 있고. 자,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떼주세요. 여기에 손으로 떼기가 어려우면은 뾰족한 볼펜이나 연필 끝을 이용하셔도 잘 빠집니다. 이렇게 다 빼주시면 돼요. 아, 아직 반밖에 못 뺐어요. 나머지도 모두 손톱으로 눌러서 빼주세요. 이게 앞에서 누르고 뒤에서 잡아주면은 조금 더 쉽게 빼질 수 있어요. 자, 됐습니다. 마지막 별까지. 어, 별이 찢어진다. 됐어요. 자, 이렇게 구멍이 다 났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 나비처럼 생겨 있는 애들도 눌러서 모두 빼주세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조금 정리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이제 쭉 펼쳐놓고 여기 보면은 여기 만드는 순서에 일 번을 보겠습니다. 일 번을 보면은 여기 몸체, 몸체 보면은 여기 접는 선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선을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세요. 선을 따라서 한 번씩만 눌러서 놓고, 제일 먼저 첫 번째 할 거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 가운데도 구멍이 있어서 손으로 꼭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은 양쪽에 스티커가 있으니까 아무 쪽이나 먼저 스티커를 떼시고, 자, 여기 보면은 구멍이 있어요. 자, 어떤 구멍인지 잘 보세요. 여기 구멍이에요. 여기 세모 창문 위에 있는 구멍. 구멍에 맞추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었습니다. 그럼 여기는 제일 이제 모터가 붙을 자리예요. 그러면 모터가 여기에서 꼈을 때 밖에 나왔을 때 얘가 벽에 부딪히면 잘 안 돌아가겠지요. 그래서 여기에 중앙에 이렇게 올 수 있도록 보면서 붙여주셔야 돼요. 자, 이제 여기 안에 있는 스티커를 떼시고 이 모터를 붙이실 때 요 선은 나의 왼쪽, 오른손에 모터를 잡았으면 왼쪽으로 가게 해서 뒤집어서 중앙쯤에 딱 나오도록 이렇게 중앙에서 붙여주셔야지 모터 여기 잘 돌아가겠죠. 자, 이렇게 붙여 놓으시고요. 선이 이쪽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아까 엘이디 등이라고 했던 거, 요 투명한 거랑 여기에 전선과 같이 만나는 선이 있어요. 그럼 얘가 한쪽은 빨간색, 한쪽은 검은색 이었을 때 빨간색을 위에 놓고, 얘도 보면 선의 길이가 위쪽은 길고 아래쪽은 짧아요. 긴 쪽이 빨간색 쪽으로 가도록 여기 홈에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껴주셨나요? 앞뒤로 똑같이 이렇게 껴 놓으시면 되고요. 얘가 이 모터의 바로 위에 있는 구멍으로 빠질 거예요. 근데 얘가 구멍이 여기에 거의 빡빡해서 손으로 잘 밀어야 안으로 쑥 빠지니까 종이를 잘 잡으시고 한번 밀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밖에 등만 쏙 나올 수 있도록. 보셨죠? 자, 이 엘이디 등은 어, 지금 웬만한 건물, 공공건물이라든지 새로 짓는 건물은 다 엘이디 등을 사용하고 있는데, 예전의 주택이라든지 좀 오래된 곳에서는 아마 형광등 내지는 백열등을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왜 이 엘이디 등을 사용하냐 하면은 전기 효율이 아주 좋습니다. 예전에 형광등 쓰는 거는 대부분은 열로다가 다 에너지를 손실한다고 해요. 이 빛으로 나오는 그 프로스가 굉장히 적어서 엘이디 등은 열로 뺏기는 손실이 하나도 없이 모두 빛으로 주기 때문에 훨씬 효율이 좋으니까 웬만하면은 엘이디 등으로 바꾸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훨씬 좋다고 하니까, 만약에 우리 집이 예전에 형광등이나 뭐, 뭐, 예, 할로겐 이런 등을 쓰고 계시다면은 한꺼번에 다 바꾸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가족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 아마 거실일 거예요. 그럼 거실을 가장 먼저 엘이디 등으로 바꾸면은 좋겠죠. 그리고 또 두 번째로 많이 사용하는 공간이 우리 집에서 어딜까를 생각해 보시면 아마도 부엌일 것 같습니다. 요리도 많이 하고 가족들이 식사하는 공간이니까 부엌을 두 번째로 바꾸고 해서 차츰차츰 엘이디 등으로 교체를 하면은 아마 효, 소율도 되게 좋고요. 빛도 되게 밝아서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바꾼 비용은 어, 뭐 일, 이 년 지나면은 거의 다 회수할 수 있을 정도로 모든 것을 다 어, 플러스로 만들어 준다고 하니까 생각이 있으시다면 하나씩 교체를 하기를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를 붙였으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사 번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럼 뒷장을 보면은 오 번 다섯 번째 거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프로펠러가 여기 앞에 모터의 앞에 뾰족하게 나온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여기 구멍을 맞춰서 끼우면 쏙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프로펠러가 들어갔지요? 자, 그럼 이렇게 엎어놓고 그 다음에는 뭐 옆에 보면은 집에서 쓰는 그 스위치 보이시죠? 여기는 콘센트에 꽂는 것처럼 되어 있고 여기는 스위치가 되어 있는데 이 스위치가 여기 하나, 둘, 세 개의 네모 중에 맨 위쪽에, 위쪽에다가 얘를 밀어서 넣었는데 뒤쪽에서 안으로 밀면은 쏙 하고 들어갑니다. 밀어볼까요? 자, 이렇게 스위치만 딱 남을 수 있도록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여기에서는 선을 이어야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렇게 선이 있고 또 하나 이제 여기 보면은 태양광 패널 보이시지요? 이 패널의 선이 들어오면 됩니다. 패널의 선이 여기 창문, 여기 보면은 동그랗게 네 개 남은 창문에서 밑에 있는 동그라미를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자, 이거 빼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 일곱 번째, 여기 여섯 번째 선을 이을 거예요. 여기 패널을 넣은 다음에 빨간색과 빨간색, 태양 전지판이고 요거는 불입니다. 요 불 두 개가 이렇게 만나서 두 개 빨간색을 싹 빼주면은 끝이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네 두 개를 엮어주세요. 이렇게 엮어서 하나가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잘 돌려주세요. 자, 돌려주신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두 개의 홈이 뾰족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위에 구멍에 얘를 끼워주세요. 자, 얘가 끝까지 잘 안 말리면은 끝이 안 들어가는 줄이 있으니까 끝까지 잘 돌려서 껴주시고요. 자, 끼인 애를 요 빨간 선 아래에서 이렇게 돌돌 감아주세요. 이렇게 떨어지지 않도록 자, 이렇게 고정이 된 거를 확인을 먼저 해주세요. 어, 여기 위에 엘이디 등과 여기 태양 전지판의 빨간 선은 위에다 묶었어요. 그리고 까만색의 줄이 세 개가 있거든요. 요 세 개를 다 모두 빼서 까만색 애들은 세 개 모두가 만나서 이렇게 끝을 맞추셔야 돼요. 얘를 돌려주세요. 모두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얘네들이 다 만날 수 있도록 돌렸지요. 자, 이렇게 돌린 다음에 조금 더 풀어지지 않게 하시려면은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돌려주시면은 깔끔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됐지요. 그러면은 빨간색 두 개는 위로 갔고 까만색 세 개는 모두 만났습니다. 그러면은 이 모터에 있는 빨간색 하나가 남았지요. 이 빨간색 남은 하나는 여기 아까 스위치 아래에, 아래에 나머지 한 구멍에서 넣어서 다시 얘를 돌돌 감아서 여기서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지판과 모터가 지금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면 테이프가 거기에 준비되어 있는데 양면 테이프의 하나를 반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자른 아이는 요 밑에 점선, 점선, 이 집 벽체의 맨 아래에 보면 밖으로 튀어나와 있는 점선이 있습니다. 여기 점선의 중앙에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앙에 붙였으면은 구 번까지 됐습니다. 그러면 얘를 아까 여기 미리 접어놔서 여기 선끼리 이렇게 감으면은 다 만나겠죠. 그러면 여기 홈 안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해서 홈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하면은 집에 네 개의 벽체가 나왔죠. 그럼 맨 밑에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놓은 쪽을 밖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밖으로 접어주시면은 자, 집의 벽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세워줄 수 있는 요 판, 판을 찾아서 여기 양면 테이프를 떼기 전에 먼저 이렇게 위치를 한번 붙여보세요. 얘가 어디에 붙으면 좋을까? 왜냐면 여기 태양광 전지판이 붙을 공간을 남겨둬야 되니까 한쪽으로 살짝 밀어서 끝에 붙이는 게 좋겠지요. 그래서 미리 한번 이렇게 잡아보신 후에 스티커를 떼주세요. 양쪽에 스티커를 떼고 아까 이렇게 올려놔봤던 그 위치에다가 다시 잘 보고 자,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이 태양광 전지 패널이 이렇게 덜렁덜렁 하긴 하나 붙이기는 했습니다. 자, 해서 이게 십일 번까지 된 거예요. 이렇게 십일 번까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까 여기 나비 모양처럼 되어 있었던 거 보이시죠? 창문도 있고. 그럼 요거는 십이 번이에요. 여기에 있는 스티커를 아까는 이렇게 세로로 길쭉하게 잘랐다면 얘는 반대로 옆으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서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붙여주시면 되겠지요. 자, 이거 좀 치울게요. 자, 이렇게 붙였습니다. 붙이고 난 후에는 여기 점선을 따라서 먼저 접어주시고 조립을 하는 게 좋겠죠. 이 선을 먼저 찾고, 그리고 스티커를 떼시고, 자, 이쪽도 스티커를 떼주시고, 자, 얘가 밑에 여기 아래로 갈 겁니다. 이렇게. 그러려면 얘가 이렇게 뒤로 뒤집혀서 바닥에 또 붙여야 되겠죠. 아까 몸체처럼. 그래서 여기까지 한번 붙여볼까요? 그리고 여기 홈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지판을 살짝 들으면은 여기 홈이 두 개가 나오죠. 이 홈에다가 이 홈이 서로 딱 마주치면은 먼저 마주쳐서 쭉 밀어주고 나머지 밑에 있는 애로 붙여서 고정을 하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흔들리지 않게 고정이 됐죠? 자, 됐죠? 여기까지는 이제 요 패널이 올라갈 자리만 남았습니다. 그럼 이제 패널이 올라갈 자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뾰족뾰족한 빗자루 모양 같은 애가 여기 보이시죠? 태양광 패널 바로 아래에 보면은 홈에다가 끼운 후, 자, 나머지 여기 또 스티커가 붙여 있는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얘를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태양광 전지판이 붙을 자리예요. 그럼 얘가 이렇게 붙으면 되겠죠. 자, 자리는 미리 이렇게 붙일지 이렇게 붙일지 미리 생각을 해 놓은 다음에 붙이시면 돼요. 여기 뒤에 선 떨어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스티커 하나를 떼어서 전지판의 뒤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붙여 놓은 데가 있어요. 여기 위에다가 붙여주시면은 떨어지지 않겠죠. 자, 양면 테이프 떼어내시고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주시면, 자, 기본 큰 거는 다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대천, 전지판까지 올라갔고요. 이제 이제 남은 거는 뭘까요? 이제 남은 거는 지붕이죠. 지붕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이렇게 홈, 홈, 홈끼리 이렇게 만나면 되는데, 자, 이제 우리가 이것을 하는 데에는 손으로 익히는 탄소 중립이라고 처음에 시작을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면은 탄소 중립에 대한 이야기, 아까 처음에 했던 여기 엘이디 등에 대한 이야기 했었는데, 사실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화석연료 에너지의 종류는 엄청 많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에 도대체 어떤 에너지를 가장 많이 쓰느냐, 아까 얘기했지만 화석연료가 가장 많다고 했는데, 지금 탄소 중립을 한다고 하는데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에너지가 엄청나게 많이 좌우를 하고 있다고 해요. 물론 자원도 많이 자, 어, 거기에 좌우를 한다고 하는데 그것보다는 에너지를 가장 많이 빨리 전환을 해주는 게 좋다고 하니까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기도 하겠습니다. 요 위에 끼울 때는 얘네가 잘 안 빠지니까 손으로 꼭꼭 눌러가면서 얘네들이 찌그러지지 않도록 잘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겠죠. 집은 그러니까 이, 일단은 어, 태양광으로 만든 요 집, 종이집은 다 완성은 요렇게 되면 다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앞모습, 요 위에 있는 게 엘이디 등, 요게 풍력. 그래서 스위치는 바로 얘예요. 스위치를 키면은, 스위치를 딱 키면은 위에 있는 엘이디 등이 들어오고, 끄면은 여기 아마 요 풍력이 돌아가는데 요 전지판이 햇빛을 받아야지 되겠죠. 근데 여기는 지금 조명등이라 반응을 안 하는데 햇빛에 가면은 요게 바로바로 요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하면은 불이 들어오거나 얘가 돌아가거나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해볼 건데, 어, 보, 보통 이 엘이디 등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거는 집집마다 조금 조금씩 교체하면은 에너지를 절, 줄, 절약하거나 줄이거나 하는데 되게 많이 도움이 되기는 하는데, 어, 이것보다도 더 좋은 거는 사실 에너지를 조금 더 깨끗한 태양광 에너지로 바꾸는 게 훨씬 더 근본적인 문제이긴 하지만 그거는 단시간 내에 해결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거보다 조금 더 쉬운 방법으로 우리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에너지를 줄일 수 있을까라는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집에서 가장 쉽게 우리들이 할 수 있는 첫 번째는 아마 대기전력 차단이 에너지 줄이는데 가장 크게 좌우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어, 평소에 잘 안 하시던 가정에서 대기전력을 모두 차단한다면은, 어, 전기요금 매달 내시는 거에 십 퍼센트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게 한 가정이 아니라 우리나라 모든 가정이 참여하면 훨씬 더 많겠지요. 음, 그런 방법도 있고요. 또 하나는 또 우리가 사용하는 그 가전제품 중에 뭐 냉장고는 항상 이십사 시간 전기 에너지를 써야 되니까 그 엔-, 냉장고는 좀 예외를 하더라도 그 외에 뭐 에어컨을 사용할 때 어떻게 하면 에너지를 조금이라도 더 덜 쓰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은 우리가 탄소 중립을 하는데 조금이라도 좀 우리들이 보태는 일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에어컨을 사용할 때도 처음에는 강한 바람으로 낮은 온도에서 빠르게 온도를 내려서 다시 보통 여름철 적정 온도인 한 이십육 도 정도로 올려주면은 에너지를 많이 절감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사용할 때는 선풍기를 함께 사용하는 거 훨씬 좋겠지요. 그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훨씬 에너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태양광 패널을 모두 설치를 해서 사용을 한다면은 훨씬 에너지를 많이 줄이고 온실가스 문제도 해결할 수 있겠지만, 우리나라의 대부분은 아파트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게 내가 하고 싶다고 막 할 수 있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전환을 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밥솥을 쓰실 때, 전기밥솥을 쓰실 때 아침에 밥을 하면은 어떤 분들은 다 먹을 때까지 계속 보온해 둔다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아침에 한번 취사를 하고 나면은 전원 스위치를 끄고 다시 전자레인지에 먹을 때마다 데워서 먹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요. 뭐 초등학교나 중학교나 일반 어른이나 모두 집에 또 컴퓨터가 다 있잖아요. 그래서 컴퓨터 사용하실 때 뭐 안 쓰는 잠깐 오 분, 십 분 동안이라도 얘가 절전 모드로 가면 훨씬 좋겠지만, 그 절전 모드의 에너지 절약하는 어, 애플을, 어플을 깔지 않으면 또 그것도 불가능하죠. 그래서 저희는 그린터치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거를 컴퓨터에 깔아 놓으면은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으로 절전 모드로 전환을 합니다. 이렇게 생활 속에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다 되었다면은 집에 있는 이렇게 색연필이나 아니면 네임펜으로 여기를 예쁘게 꾸며주시면은 훨씬 더 내가 만든 집이 예쁘겠죠. 그리고 요거는 집에서도 그 햇빛 쪽, 창가 쪽에서 빛이 들어오면은 얘가 언제든지 빛이 들어오니까 사용하고 아이들하고 아니면은 우리도 이거 사실 되게 신기해요. 햇빛에 나갔을 때 껐다 켰다 하면은, 그리고 햇빛이 딱 통과되지 않게 막으면은 바로 멈추거든요. 그래서 이 햇빛 에너지가 얼마만큼 우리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지를 직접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 태양광 조-, 종이접기 집 하나만으로도 우리 집에서 얼마만큼 에너지를 많이 사용하고 있고, 우리 그럼 어떻게 줄일 수 있는지, 그럼 앞으로 어떠한 에너지를 써야지 우리가 탄소 중립을 하는데 꼭 필요한지, 이거를 우리 참여하신 모든 분들이 함께 느끼고 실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쳐도 될까요? 감사합니다.